텐트를 치고 술파티를 벌이는 등 코로나19 방역 지침을 위반한 사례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밤 9시 이후에도 영업을 한 식당 5곳이 시정 조치됐습니다. 김현선 기자입니다.
노란색 텐트에서 화려한 불빛과 왁자지껄한 웃음소리가 새어나옵니다. 자치경찰이 텐트를 열고 들어서자 술과 음식이 가득 차려져 있습니다. 모여있는 사람들은 얼핏 봐도 5명이 훌쩍 넘습니다.
이거 지금 집합금지 명령에서 지금 모일 수가 없잖아요. 아니, 서로 아시는 사이도 아니시잖아요.
한 온라인 커뮤니티의 40, 50대 회원 9명이 인적이 드문 해수욕장 공터에 텐트를 치고 술파티를 벌이다 적발됐습니다. 제주자치경찰단이 지난 2주간 점검을 벌인 결과 이처럼 5인 이상 집합금지 등 방역수칙을 위반한 사례는 17건에 달했습니다. 밤 9시 이후 영업 제한 지침을 어긴 업소도 잇따라 적발됐습니다. 제주경찰청은 밤 9시를 넘겨 장사를 하던 음식점 5곳을 적발해 시정조치를 요구했습니다. 지난달 말 영업시간 이후 손님 13명에게 술을 판매하던 제주 시내 한 업소는 제주시청에 고발 조치되기도 했습니다. 경찰은 설 연휴 기간 14만여 명의 관광객과 귀성객이 제주를 찾아 이런 방역지침 위반 사례가 늘어날 것으로 우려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대규모 단속 인력을 투입해 특별점검에 나설 예정입니다.
설날 전후 관광객이 증가하고 위반 행위가 늘어날 것으로 예상됨에 따라 관련 부서와 합동으로 특별점검을 통해 위반 행위를 적극 대처해 나갈 예정입니다.
방역당국도 이번 설 연휴가 코로나19 재확산 시발점이 될 수도 있다면서 생활방역에 적극적인 참여를 당부하고 있습니다. JIBS 김현선입니다.